하나, 둘, 셋, 땡당. 어, 괜찮다.
그냥, 그냥 땡동하고 끝.
<laughs> 그래, 땡동
저희 둘이 유닛이 처음이라는 거 생소하시죠, 여러분?
어,
네, 저희가 얼마나 맞는가 한번 테스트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에 약간 취향 셔플 아시죠, 여러분?
네.
댓글로 올려주시면 저희가 한번 쭈루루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몇 개 준비해왔어.
어, 준비를 또 해왔어.
널 위해. 어, 어, 내가 좀 준비를 해왔어.
<laughs> 오늘을 되게 기다리셨나봐요.
아니, 그거는 아닌데. <laughs> 그건 아닌데.
그럼 발표.
<laughs> 어디가?
어, 어, 여자.
어디가? 갈게.
응?
샴푸, 린스. 만약에 두, 만약에 머리를 감아야 되는데 이거 하나밖에 없다.
어? 그럼 떡 졌는데 린스만 해?
그러니까 샴푸랑 린스 중에 골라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내 머리는 너무 많이 상해서 난 린스가 꼭 필요하다. <laughs> 샴푸.
하나, 둘, 셋, 샴푸. 이걸 린스 고르는 사람 약간 진짜 믿지가 당연히 샴푸 아니야?
할게.
응.
긴장해.
응.
리더미 넘치는 예지 언니, 몰이당하는 예지 언니. 둘 다 골라.
그래, 한번 골라볼게.
그래.
응? 근데 나 사실 전자의 모습을 많이 보진 못했어.
<laughs> 뿔뿔뿔뿔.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그러면은 이제 나 괜찮은 거 봤어.
뭔데?
어우.
아, 고기만두.
자, 하나, 둘, 셋. 고기만두 or 김치.
<laughs> 남 얘기하는 거 아니야?
<laughs> 자, 고기만두 or 김치만두. 하나, 둘, 셋.
고기만두.
김치만두. <laughs> 고기만두가 좋대요, 여러분.
아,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
어, 아, 믿지가 무슨 질문인지 모르잖아.
오늘 약간 김치만두처럼 이거.
나갈게. 오늘 언니랑 방송 못하겠어. 하루 종일 방, 하루 종일 밖. 어. 하나, 둘, 셋. 하루 종일 방.
닭. 아, 미안한데 자꾸 거짓말 치는 것 같아. 왜냐면 마음에 약간 고민할 생각 없이 얘기하잖아. 나 요즘에는 방이 좋기, 좋거든?
어.
밖도 좋아.
하루 종일 방이나 밖에 있는 거 싫다
둘 다 싫냐고?
라는 거 아니야? 방도 좋고 밖도 좋다며.
아니? 어.
그니까 하루 종일 한 곳에만 있는 게 싫다는 거잖아.
그치.
그니까.
방박 불가. 알았어.
진짜 못해먹겠다. <laughs> 진짜. 마셔, 마셔.
걱정하지 마. Do you like do you? 이것은 do you?
못 해먹겠어요, 여러분. 그러면은 시크 류진이, 예쁜 류진이.
아,
<laughs> 아니, 시크 류진이 아니면 장꾸 류진이. 뭐가 더 언니가 좋아하는 나의 모습인지. 하나, 둘, 셋.
아, 이거 너무 개, 그게 크다. 이게 고르기가 힘든데? 근데 아까 예쁜 류진이에서 약간 마음이 흔들릴 뻔했어.
아, 예쁜, 예쁜 류진이.
음, 예쁜 류진이. 맞아. 그때 제가 첫인상 얘기했었잖아요. 예쁜 척 한다. 예쁘네.
류진 긴 머리, 단발머리. 하나, 둘, 셋.
긴 머리.
호.
아, 왜냐면 단발도 예쁜데 믿지가 긴 머리를 봤으면 좋겠어. 한시 보고 싶다.
자, 마지막이에요.
양시 보고 싶어. 너
마지막 문제예요. 땡덩 룸메이트 유지하기 바꾸기.
잠깐 잠깐 땡겨 룸메이트 유지하기 바꾸기?
어, 하나, 둘, 셋.
바...
유지하기. 됐어.
<laughs> 아 왜?
잡지 마. 잡지 마.
농담.
아, 됐어.
농담이 일로 와.
나도 언니 필요 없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렇게 빈정만 하고 끝이 났습니다.
농담이에요. <laughs> 왠지 비장하다. 아니 너무 비장하길래 좀 놀리고 싶었어요. 유지하죠 저는.
음, 됐어.
생각보다 서로를 잘 맞춰가고 있는 중이랍니다, 여러분.
음, 됐어. 바꾸자 그럼 바로 바꿀 거야.
너는 너는 근데 좀 감동이다. 왜 안 바꾸고 싶은데?
됐어.
빨리 이유를, 나 이유를 듣고 싶어.
싫은데?
이유를 듣고 싶은데.
싫은데.
알았어. 그럼 그냥 내가 좋은 걸로 할게. <laughs> 민정당했어. 농담이야. 왜 그래? 왜 그래? 지금 이 옷 색깔과 똑같이요. 앵.
그러면 저희 땡덩은 여러분들께 저희의 취향 셔플을 보여드려 보았는데요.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네, 재밌으셨다면 다행이네요. 그렇다면 저희는 또 다음 땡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땡덩 안녕!
안녕.